아파트, 아파트.
이미 지났습니다. <laughs> 오, 김치네?
인니국제커플 리아.
기대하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늘은 제가 등산 도전할 거예요.
네, 처음으로 이제
처음. 그러니까 첫 인생의 처음이야.
<laughs>
등산.
거기서는 뭐 오토바이만 타다가 이제
그러니까 나 인도네시아에도 이런 거 안 해봤어. 등산 안 해봤어. 와, 근데 여기서도 view 엄청 좋은데. <laughs> 바로 아파트, 아파트.
여기 들렸다 가던가.
그래. 벌써 이쁜데? view가? <laughs> 아파트 다 보여. 와, 진짜 궁금해. 올 완전 정상? 정상, 정상.
정상.
궁금해요. 거기서 어떻게 view 어떻게 보이는지.
아, 갑시다 일단.
갑시다.
벌레 밟았어, 밟았어.
벌레! 몰랐어?
털어, 털어. 그 발 아니야. 거기. 어디 갔지? 아, 여기 있구나.
없는데. 아, 아이, 미안합니다. <laughs> 아이고, 몰랐어.
뭘 미안합니다야.
아니, 저거, 나 때문에 이렇게 걸어, 약간
아니, 아니야. 원래 그렇게 돼 있었어.
아, 그래?
아. 표지판이 적혀 있네. 저렇게 길을 알려주는.
아,
계양산 정산 가는 길.
오, 와, 완전 좋아. 시작, 화이팅! 진짜 한국에는 더 좋아, 오빠. 길이 완전 안전하게 이렇게 계단도 있고. 오빠 벌써 힘들은데 계단이 생각보다 많다. 이거 방금 3분 지났는데 벌써 힘들었네. 등산 좋아하는 사람들 대단하다. 오, 이 정도는 이미 높한데. <laughs> 할아버지 할머니 너무 대단해. 아까 많이 많이 있잖아.
어.
이거 저기 있네. 앉아 위해는
맞아, 맞아. 팔각정.
팔각정.
아! 우와, 우와, 그래도 벌써 이쁘다.
어짜.
와우. 와, 미쳤다. 야호. <laughs>
그거는 마지막에.
우와, 오빠, 이거. 와, 너무 이뻐. 신기하다. 와, 여기서 다 보여. 처음이다. 와, 등산이 이렇게구나. 그래서 사람들 좋아하는 등산.
재밌어?
재밌어. 지금까지 재밌어, 아직.
아직 괜찮아?
네. 여기 지금 좀 조금 앉아 하자. 오, 그래.
물 좀 마시고 가자.
아, 와. 누워도 돼.
너무 못 일어난다.
아! 와, 너무 편해.
바람 진짜 좋다 근데.
그래도 바람 좋다. 날씨 아직 좋습니다. 추억 위해 사진도 찍고 해야지.
다리는 왜 잡고 올라온 거야?
<laughs> 무거웠어. 생각보다 몸이 무겁네.
몇 킬로그램이야?
나는 40. 띠! <laughs> 48.
몇인데? 많이 쪘네. <laughs>
에이씨. 진짜나 이거 이 정도는 안 줬어. 그치 여러분? 됐어. 이건 내가 가져올게.
됐어, 됐어, 됐어.
괜찮아, 안 무거워.
아니 진짜 쓰러져.
진짜.
이따가 마지막까지 못 가.
일단 한번 내가 한번 가져올게. 한번. 와, 신기 처음 봤네. 이 나무.
그러니까 이거 뭐야?
이거 왜 완전 축 이렇게. 와, 이쁘다, 이쁘다. 등산보다 아니면 군대도 힘들어?
군대가 당연히 훨씬 힘들지.
아, 그래.
그게 이제 군장, 군장.
가방 큰 거 등장. 내가는 여기 가방에 라면 있습니다. 어떤 맛이지? 나중에 정상에 라면 먹으면서.
아 근데 한국에 그런 말이 있어. 등산은 올라갈 때보다 내려갈 때가 더 힘들다.
왜?
내려 왜 더 힘들어?
왜냐하면은 내려갈 때 훨씬 많이 다치기 때문에.
아,
왜냐면 올라갈 때는 이렇게 힘들게 천천히 올라가잖아. 근데 내려갈 때는 끝났다고 이제
내가 막 하네.
어 그래서 그걸 life로도 얘기하는 거야.
그리고
인생도 올라갈 때보다 내리막을 조심해야 된다.
아, 네. 그러니까 아, 예, 예. 맞네.
어.
와, 엄청 소름이야. 와, 와, 진짜 왜 이렇게 이뻐? 와, 그거에 같다. 만화에 나이가 나왔던 것처럼 보통은 view가 이렇게 다 아파트 그런 거.
아파트, 아파트.
아, 이미 지냈습니다. <laughs>
아,
오, 오빠. 정성 거기야?
어, 저기 할까?
오빠 여기까지 할까? <laughs> 에이, 생각보다 가방 무겁네요. <laughs> 센 척 하다가.
어,
오, 그러네.
그지?
금방, 금방. 오빠 잠시 앉아 할까? 다시.
그래?
등산 인도네시아 하면 하루만 안 끝내. 3일 동안 그 캠핑 하면서 그렇게.
아,
그리고 이런 거 한국은 완전 안전하게 계단 있고 그런 거. 인도네시아는 없어. 사라지는 사람 많이 있어. 등산함 할 때. 나 안 되겠다. 저기 앉아 있는 거. 나 오늘 여기까지 것 같아. 여러분, 죄송합니다. <laughs>
이렇게 해서 저 봐봐. 저기 안 보여?
안 돼. 짜증해. 진짜 더 천나고 싶었는데, 근데 안 됐구만. 비 오나 봐. 아, 햇빛 없는 거. 아, 바람이 미쳤다. 와. 여기까지만 해도 비행기 타고처럼이야. 여기 귀가 조금 아파. 고상평? 고상평 느낌이야.
<laughs> 여기, 여기.
김치 왕뚜콩. 엄청 내 얼굴만큼이야. 오, 오, 김치네?
<laughs> 내가 가져올게.
나오세요.
<laughs> 아빠 거기 찍어. 아니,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. <laughs> 김치 너 왜 안? 진짜 웃기다. <laughs> 오, 뜨거워. Oops. 왜 이것도 날리지 마. 다 먹었어. 되는 것 같아. 오, 김치 냄새다. 잘 먹겠습니다. 음? 음? 와. 너무 맛있다.
맛있어?
등산해도 맛있네.
그렇지.
힘들어. 응? 와. 이 맛은 왕 느낌이야. 건강한 왕.
왕? 왜 갑자기 왕이야?
내가 여기 올라. <laughs> 다른 사람보다 더 높아. <laughs> 느낌.
되게 뜬금없네.
<laughs> 왕 라면이니까 왕 맛이다. 응? 내가 원래 라면 먹을 때 이렇게 못했는데, 잘 못했는데, 엄청 빨리 못했는데, 근데 여기서 오면 왜 이렇게 아까 잘 봤지?
어, 그렇네.
그거나 봐. 여기 등산에 운동하니까 여기가 건강한 <laughs> 느낌이야.
행복해 보이는데?
아, 엄청 맛있네 이거. 아. 내 얼굴 사라졌어. 와. 한 번 더, 한 번 더. <laughs> 진짜 예쁘다, 여기서. 와. 오, 내려갈 때는 완전 시원한 느낌이네. <laughs> 몸이가 완전 건강 느낌이야.
다시 올라가자 그럼.
<laughs> 그렇게 하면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거예요. <laughs> 와, 이거 뭐야? 미국 같아. 다 아파트. 아, 아파트, 아파트.
옛날 거라며. <laughs>
<laughs>
옛날 거라며 하지 마세요.
네. 내가 이미 옛날 사람이니까. <laughs> 와, 그래도 진짜 한국 등산? 산은 너무 이뻐. 내가 봤을 때. 깔끔하고 안전하고. 이거 처음이다. 어떻게? 이거.